칙칙하고 노란 약간 단무지 피부톤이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화장실 좀 못 간 사람 같고 나도 하얘지고 싶으니까 복숭복숭한 톤의 밝은 파데 쿠션 써야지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집어서 거울 보고 너무 창피하고 수치스럽고 그러면은 원래도 노랗지 않고 약간 뽀얀 사람처럼 구라를 칠 수가 있어요. 누렁이가 복숭복숭 뽀얀 인간 되는 법 오늘 제가 싹 풀어보겠습니다. 안녕 여러분, 오션이에요. 여러분들의 가장 큰 피부 고민은 무엇인가요? 저는 이 누런 노란 피부톤인데요. 어렸을 때부터 뭔가 이 피부가 복숭복숭한 친구들을 보면 너무 부러웠어. 쌩얼인 상태에서 거울을 보면 칙칙하고 노란 약간 단무지 피부톤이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제가 이걸 가리겠다고 막 환한 파운데이션 바르고 막 화사해 보이는 메이크업을 해도 이 베이스, 내 노란 피부톤이 얘를 뚫고 나와가지고 그 친구들의 복숭아 같은 피부톤은 안 되더라고요. 특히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 쌩얼을 진짜 적나라하게 보잖아요. 전 진짜 편집 막 이따만한 큰 모니터로 하는데 그걸로 제 이 까만 피부톤을 볼 때마다 현타가 좀 세게 오거든요. 너무 누렇고 칙칙하니까 이게 보는데 못 봐주겠어. 그래서 반사판 써보고 뭐 조명을 살짝 푸르게 쏴보고 별짓을 다 했는데 드디어 누런빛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보려고 해요. 평소에 내 피부가 누렇다, 오후만 되면 다크닝이 올라와서 피부가 흑톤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누렁이가 복숭복숭 뽀얀 인간 되는 법 오늘 제가 싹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가장 쉽고 빠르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제가 최근에 발라보고 와 이거 진짜 미쳤다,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빨리 알려드려야겠다 했던 꿀팁이 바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내 피부를 correcting 해주는 건데요. 피부톤 correcting이라는 게 단순하게 내 피부를 이렇게 커버해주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 톤을 보정해준다고 해야 되나? 왜 우리 필터 끼우는 거 있죠? 그런 개념인데요. 나도 하얘지고 싶으니까 복숭복숭한 톤의 밝은 파데 쿠션 써야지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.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은 피부톤과 같은 베이지 웜 톤의 베이스 제품이고 피부톤의 컬러 보정보다는 약간 피부 커버 위주의 포커스를 둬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내 피부는 노랗고 칙칙해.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냅다 깔아 밝은 베이스만 이렇게 발라버린다? 그러면 얼굴이 되게 얼룩덜룩해 보이고 동동 떠 보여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내 누런 피부에 반대되는 컬러, 즉 보색을 사용해서 이 컬러를 correcting 해줘야 합니다. 보통 correcting 하면은 컨실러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우리가 이 컨실러를 얼굴 전체를 덮을 수가 없잖아요. 내 얼굴은 다 노래. 근데 컨실러를 얼굴 전체 다 덮는다? 그러면 진짜 세상 답답하고 피부가 두꺼워 보이겠죠? 컨실러는 뭐 다크서클이나 이런 푸른 부위, 국소 면적을 커버하기 위한 거지 이렇게 넓은 면적에 바르면 3시간만 지나도 베이스 다 뜨고 막 난리가 납니다. 근데 제가 이 얼굴 전체를 correcting 해주는 제품을 찾았는데요. 바로 밀크터치의 스노우 톤 필터 선크림입니다.
이 스노우 톤 필터 선크림은 약간 무작정 하얗게 만들어주는 제품이 아니라 각자의 피부 고민에 맞게 약간 필터 씌운 듯이 보정해주는 선크림이에요. 피부 톤별로 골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온 제품인데 제가 이 필터 선크림을 사용하고 난 뒤부터 노란기, 다크닝에 대한 걱정이 싹 사라졌어요. 보시면 퍼플, 피치, 옐로우 세 가지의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일단 내 피부가 누렇다 하시는 분들은 저 믿고 이 퍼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 퍼플을 이제 메이크업 하기 전에 많이 사용하거든요. 쿠션을 바르기 전에 선크림을 발라주면 노란빛이 싹 잡혀요. 바른 쪽 안 바른 쪽 보시면 차이가 진짜 대박이죠. 얘가 모공이랑 요철도 어느 정도 커버를 해서 결보정도 해주기 때문에 메이크업 전에 이거 하나만 발라주면 선크림, 톤업 크림, 프라이머의 기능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따로 바르면 지금 몇 겹이야? 선크림 바르고 톤업 크림 바르고 프라이머 바르고 거의 지금 세 겹이죠. 세 겹인데 한 겹으로 끝낼 수 있다? 당연히 이후에 올라가는 파데나 쿠션도 밀림, 들뜸 없이 얼굴에 착 붙고 아까도 말했지만 얘가 모공이랑 요철도 어느 정도 보정을 해줘가지고 지금 완전 이런 깐달걀 같은 베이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이 발림성이 진짜 미쳤어요. 진짜 이렇게 발린다니까요? 이게 약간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톤업 선크림 중에 약간 파우더 입자 때문에 뻑뻑하게 약간 뭉치듯이 발리는 톤업 선크림들이 있는데 얘는 너무 부드러워. 미친 거 아니야? 보이세요? 뻑뻑한 느낌 하나도 없이 그냥 딱 크림 바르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져요. 그래서 쿠션 전에 얘를 딱 발라주면 하루 종일 노란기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근데 쌩얼에는 또 이 피치가 찐뜨거든요? 퍼플은 노란기를 싹 잡아주면서 다음 올라가는 베이스를 예쁘게 올라가게 만들어준다면 이 피치는 그냥 원래 내 칙칙한 얼굴을 되게 생기 있게 바꿔주는 그런 컬러예요. 뭔가 딱 적당하게 생기가 돌면서 피부톤은 밝아지면서 우리가 딱 원하는 그 복숭아스러운 피부톤을 만들어주는 컬러입니다. 제가 매번 영상에서 평소에는 화장은 안 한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래도 선크림은 꼭꼭 챙겨 바르거든요. 늙기 싫으니까. 근데 그냥 선크림을 바르자니 노란 톤이 보정이 하나도 안 되고 칙칙하고 뭔가 그냥 마음에 안 들었어. 근데 이 피치를 바르죠? 그럼 자외선 차단? 국내 최대 SPF 50 플러스에 PA가 몇 개니? PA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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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. 칙칙한 피부, 이 생기있는 복숭아 컬러가 싹 보정해주죠. 진짜 최고예요. 근데 제가 얘를 생얼에 바를 때 왜 좋아하냐면 약간 이 톤업 선크림 중에 시간 지나면 막 보슬보슬하게 파우더 올라오면서 이 코옆 끼고 이 제가 입가가 건조하거든요. 입가에 허옇게 떠가지고 사람을 무슨 버진 핀 것처럼 만드는 선크림이 있고 이게 아니면은 그냥 날라가 없어져. 난 분명히 아침에 톤업 선크림 발랐는데 오후쯤 되니까 난 다시 그 칙칙하고 누런 상태로 돌아와. 근데 얘는 화사함이 그냥 하루 종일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얘는 쌩얼이긴 조금 그렇고 약간 쌩얼도 복숭아스럽고 싶은데 할 때 얘를 그냥 맨날 발라요. 특히 제가 알바 갈 때 제가 오픈 알바니까 이거 알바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오픈 알바가 화장을 한다?
말이 안 돼. 사치거든요. 이게 보통 부지런함으로는 할 수가 없는데 저는 게을러요. 그래서 할 수가 없어. 근데 또 제가 너무 칙칙한 상태면 이 커피 머신이 약간 쇠로 돼 있어서 내 얼굴 이렇게 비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사람이 뭔가 안 돼 보일 수가 없어. 요즘은 마스크도 안 쓰니까 주문 받을 때 그냥 내 자신이 작아지는 <laughs> 느낌이 들어요. 뭔가 화장실 좀 못 간 사람 같고 그냥 그래. 그래서 아침에 톤 보정을 꼭꼭 해주거든요. 그럴 때 이 피치를 발라주면 아주 딱입니다. 이게 아까 발림성 보셨죠? 그냥 크림처럼 펴발라지니까 아침에 그냥 이렇게 세수하듯이 발라도 쫙쫙 잘 먹어요. 그리고 얘를 딱 발라주면 뭐 딴 거 안 했어. 얘만 발랐는데도 사람이 갑자기 혈기가 좀 있어 보이고 생기가 있어 보이고 이 미디어에서 말하는 20대 초반의 그 뽀얀 아기 피부처럼 된달까? 그리고 카페 알바 하면은 진짜 이 커피 머신이 열기를 막 내뿜죠. 메가커피? 사람 진짜 인지게 많습니다. 진짜 <laughs> 제가 12시 반을 무서워해요. 12시쯤 사람들이 밥 먹고 30분쯤 몰려와. 진짜 미친 듯이 와서 막 더워 죽겠는데도 이 피부는 그대로 유지가 돼. 지금 제가 이렇게 띄워드리는 게 제가 아침 5시 40분에 토너크림 바르고 오후 3시에 촬영한 겁니다. 턱에 묻은 원두가루는 살짝 모른 척 해주시고요. 근데도 이렇게 뽀얗게 유지가 된다니까? 사실 제가 얘 쓰기 전에도 톤업 선크림은 진짜 많이 썼어요. 근데 한번 톤업 선크림 잘못 썼다가 이 입가랑 그냥 여기 볼 쪽이 제 이제 건성이다 보니까 이쪽이 건조한데 여기가 하얗게 뜬 거예요. 근데 난 그걸 몰랐지. 집 와서 거울 보고 너무 창피하고 수치스럽고 그냥 바로 그냥 갖다 버렸어요. 근데 얘는 그냥 내가 하얗고 뽀얀 사람 같아. 담당자님 저 이거 진짜 얼마 벌써 반 썼는데 좀 더 보내주시면 안 될까? 근데 이 선크림을 바르면 얼굴이 진짜 화사해지니까 목도 꼭 발라주셔야 돼요. 저도 원래 목에 뭐 바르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안 그래도 더워서 땀나는데 여기다 끈적이는 선크림 바르면 그냥 막 머리카락 들러붙고 뭔지 아시죠? 머리 이렇게 넘기는데 머리가 안 딸려와. 그냥 여기 막 고정돼가지고 그 찝찝한 느낌 아시죠? 진짜 그 느낌이 너무 극혐이어가지고 목에 뭐 바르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. 근데 얘는 끈적임이 없어요. 지금 내가 목에 뭘 발랐다? 내 목에 지금 뭔가 끈적하게 한 개 코팅이 돼 있다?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. 제가 지금 일부러 안 발랐는데 톤 차이가 개쩔어버리죠. 이게 노란기를 잡아주는 게 이렇게 중요하다니까? 이거를 이렇게 발라보면은 제가 지금 노란기 잡히는 거 제가 실시간으로 보여드립니다. 노란기 싹 사라지는 거 보이세요? 진짜 미쳤죠? 이렇게 발라주면은 어때요? 나 진짜 원래도 노랗지 않고 약간 뽀얀 사람처럼 구라를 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이게 안 끈적인다고 했잖아요. 보여드릴게요. 진짜 안 끈적여. 진짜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? 내가 이러니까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. 그리고 좋은 게 여러분 노란 색깔 선크림을 들어보셨나요? 저는 노란색 선크림은 들어본 적이 없어. 사실 저는 홍조가 심한 피부는 아니어가지고 이 노란 선크림을 사실 사용해보진 않았다. 하지만 안 보여드리면 섭하니까 홍조 피부에 맞게 나온 이 옐로우 컬러도 소개드릴게요. 이 컬러는 홍조 있는 분들 있죠? 홍조 있는 분들이 바르시면 이 톤을 싹 보정해줍니다. 이게 특히 홍조 있는 분들은 여름에 열감 올라오면서 이 홍조가 더 부각돼 보이잖아요. 근데 이 노란 컬러로 홍조를 싹 잡고 베이스를 해주시면 이 열감 때문에 올라오는 홍조도 훨씬 덜 보여요. 자, 이렇게 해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칙칙한 누런 피부는 이 톤 필터 선크림으로 싹 보정을 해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유분과의 전쟁입니다. 사실 이렇게 correcting을 해주면 메이크업의 화사함이 훨씬 더 오래 유지되긴 하지만 darkening의 주범은 뭐다? 유분이다. 이 올라오는 유분이 darkening의 원인이기 때문에 얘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. 일단 darkening이 왜 생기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막 더워가지고 피부에서 기름이 이렇게 나와. 그러면 이 기름이 내 파데, 쿠션, 오일 베이스랑 이렇게 만나요. 만난 다음에 우리 또 생활하잖아요. 이 공기 중에 산소랑 닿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산화가 일어난다. 근데 산화가 되면 컬러가 어두워져요. 왜 약간 우리 코에 블랙헤드도 모공 속에 이렇게 유분이 있는데 걔네가 이 산소랑 만나면서 까매지는 거거든요. 그거랑 똑같은 원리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 darkening의 원인인 유분이 올라오는 걸 막아줘야겠죠? 유분이 올라오는 걸 막기 위해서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 파우더를 좀 꼼꼼하게 해주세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아, 나 유분 올라오는 거 싫어 하고 얼굴 전체에다가 파우더를 해버리면은 또 저희 같은 건성들은 또 이게 건조하다? 그러니까 유분이 잘 올라오는 이 T존 쪽에만 집중적으로 좀 유분을 칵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특히 T존의 유분기를 잡아줄 때는 브러쉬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런 퍼프 있죠? 이런 퍼프로 꾹꾹 눌러서 이 모공 안쪽에 파우더를 이렇게 들이밀듯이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제가 지금 유분이 많이 올라오진 않았지만 한번 눌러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있죠? 이런 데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아주 그냥 바로 뽀송해지죠? 이렇게 꾹꾹 다지듯이 눌러서 이 파우더가 이 유분 나오는 모공 입구를 딱 막아주게끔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뽀송하고 예쁜 피부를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브러쉬를 사용해서 약간 이렇게 겉핥기 식으로 하면 정작 유분이 나오는 모공 쪽은 파우더 처리가 꼼꼼하게 안 되기 때문에 꼭 퍼프를 사용해서 다지듯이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칙칙한 노란 피부톤을 밝게 보정해주고 darkening도 막아줄 수 있는 피부 화장 꿀팁을 소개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내 피부톤에 반대되는 보색 컬러를 활용해서 피부톤을 correcting 해준다. 두 번째로 유분은 darkening의 주 원인이기 때문에 브러쉬가 아닌 퍼프를 사용해서 다지듯이 파우더 처리를 해준다 입니다. 어렵지 않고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 사용해서 여름에도 이렇게 화사한 베이스 메이크업 해보시길 바랄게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밀크터치의 스노우 톤 필터 선크림은 오늘 6월 7일부터 6월 14일까지 W컨셉에서 론칭 기념으로 최대 40% 할인에 사은품까지 빵빵 쏜다고 하니까요. 이렇게 하얀 피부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밀크터치한테 제가 제발 이거 저희 구독자분들도 써보셨으면 좋겠다. 진짜 너무 좋다. 저 알바 갈 때마다 맨날 바르고 메이크업 할 때도 꼭 바른다. 나 이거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EVENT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 10개, 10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보내드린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이벤트는 밑에 더보기란 꼭 참고해서 받아가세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안녕!